죽으면 나의 행복! 그냥 참교육 해버리게! 그냥
After all this time.
이자 형들 삐스나 혼자 볼게. 나와봐 나와봐. 길막 누구야?
아 꺼져 이씨.
뭘 마? 니가 꺼져 야.
진짜 뒤질라고 까오리 새끼야 이씨.
닥쳐 이 야. 니가 가오잡 마.
나보다 이 개새끼.
얘 닥쳐 또 하면서 야.
라고 같은 새끼야 니.
아유 어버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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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말이라고 그냥 패드립밖에 없는 야.
병신 같은 새끼야 처맞을라고 씨발놈아. 새끼.
그냥 말발 안 되면 그냥 아가리 닥치고 그냥 닥치고 계세요.
나보다 씨발 아래 족같은 새끼 씨발놈아.
어버버 어버버 어버버.
생긴 거는 병신
그냥 말도 안 되면서 그냥 봐?
새끼.
에휴 그거 너죠? 자기소개해버리죠? 말도 안 되죠?
내 새끼.
그 뭐만 하면 그 비하하죠?
마사가 씨발 버스로 간 새끼.
재미 존나 없죠? 아무 말도 못하죠? 팩트로 말하니까?
마이크 차단이음.
예설대포? 다 차단하세요. 말이 안 되니까 차단하세요. 이나.
병신 같은 새끼.
에휴 이 같은 새끼 그냥 말빨도 안 되고 그냥 삐스나 지가 길막해놓고 그냥 팩트로 말하니까 그냥 말이 안 돼요.
뒤져가지고 씨발놈.
당신은 그냥 논리도 안 되고 그냥 나 뒤지세요. 까지 가줄게.
야 부부의 세계 반샷. 아 진짜 개 찌질이 찌질이 새끼. 에휴 진짜 게임 안 해야겠다.
개찌지 새끼, 개찌지 새끼.
쳐 자라 그냥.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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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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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죽어, 잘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너네 죽으면 나의 행복. 그냥 참교육 해버리게. 그냥 너 잘못 건드렸어, 야. 어? 그냥 물어버리는 거야. 어? 오, 고마워. 고마워. 아주 감사합니다. 더 쏴줘. 더 쏴줘. 더 쏴줘. 더 쏴줄래? 하나도 멘탈 안 나가. 아이고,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근데 왜 까불어 이 병.
까불어.
갈래
멘탈 나간 새끼야. 아우, 귀여워 죽겠어요.
그냥 하고 있어 병신 새끼.
아주 귀여워요. 아주 귀여워, 아주 귀여워. 그냥 우리 팀 바로 죽여버리기! 이거지! 그냥 뭐 참교육을 무슨 지가 당해버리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깔끔하잖아!
와, 진짜 생긴 거 똑같이 생겼네, 용락이.
생긴 거, 야, 너 얼굴을 봐봐. 네 거울을 안 봐? 너 거울을 안 봐나봐. 생긴 게 생겼다고?
와, 씨다, 이 새끼.
어우, 너 진짜 하는 말이라고 밖에 없네?
생긴 거 진짜 개 때리고 싶게 생겼네.
때려주라 좀 제발.
야, 너 만날래? 아, 나 이 새끼 마이크 켜야겠다.
만날래. 나 만날래. 만날래, 만날래. 나 경기도 구리시 사는데 만날래.
마이크 켜야겠다.
찾아와줘. 무서워 죽겠어.
용락, 만나자.
무서워 죽겠어.
번호 줘봐.
만나자. 만나자. 제발 와줘.
번호 줘봐.
아, 제발 와줘. 제발.
아니, 번호 줘봐.
아, 제발 와줘. 번호 줘봐. 번호 줘봐. 경기도 구리시 와봐.
방송 켜놓은 상태에서 개패 줄 테니까.
방송 켜는 형태로 제발 패줘.
아니, 그러니까 번호 줘보라니까?
또 번호 줘봐.
번호 줘보라고.
번호 줘봐. 무서워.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 뭐 깡패야?
아유, 진짜 미키 없으니까 씨발놈이 쳐 맞.
아유, 미키 없으니까. 근데 너는 나한테 아무것도 안 되네? 야?
사단이다, 이 병신 꼴보 새끼야.
차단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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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해.
개싸움하고 까부는 병신 새끼야.
많이 해, 많이 해, 많이 해. 하나도 멘탈 안 나가니까.
새끼, 병신 새끼,
앵그리네? 난 다 잡네, 이렇게. 나? 너는 못 잡고 난 다 잡고. 1키 3대 새끼야. 1등이랑 5등. 너랑 나랑 눈높이 차이야, 이 야. 나가 뒤지세요, 이렇게. 아시겠어요? 납치고 있어.
하여간 밖에서 여포 새끼들이 존나게 날려버려.
발구덕 여보 새끼. 그래, 그러니까 네가 찾아와.
유명한
찾아와, 찾아와. 무서워, 무서워. 아주 무서워, 아주 무서워.
생긴 건 생겨가지고 하는 병신 같은 새끼.
생긴, 그래, 그래. 생기고 네가 자유. 그래, 그래, 그래. 많이 씹으리세요. 많이 씹으려. 더 씹으려봐. 더 씹으려봐.
아가리도 족같은 새끼.
더 씹으려봐. 더 씹으려봐. 비매팅아, 더 씹으려봐. 더 끝났어? 더 얘기할 거 더 해봐. 우리 쭈쭈쭈 비매팅이 더 얘기해봐. 비매팅아, 찾아온다며. 구리역 찾아와. 찾아오면 너 얼굴 봐줄게. 만나면 그냥 신발끈만 보고 있을 새끼가 뭘, 뭐? 찾아온다고? 아유, 무서워라. 이런 애들은 말빨로 안 돼요, 형님들. 맨날 그냥 허구한 날 그냥 패드립만 하는 새끼들? 그냥 이에요.
아, 뭐야, 저기.
센 다운, 하나 더. FRD 다운. 대문 다운. 천막이 다운. 얘 B 갔나?
하나 삐겠는데?
B 갔나?
삐일 것 같은데?
필, 피셔 다운. 느낌 있잖아! 바로 올킬 하잖아! 어자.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얼마나 잘해줘야 돼? 얼마나 잘해줘야 되냐고 이렇게. 레드팀 승리. 깔끔하잖아. 생긴 낚시. 하나 더. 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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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B 먹었어 형들. B 먹어? 아 A 먹었어. A 사왔다. 다 다운 다 다운.
아,
삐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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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존나 좋은 거 하나 세뱄어. 얘 B야? B야? B냐고 알겠다라고 해봐.
몰라 몰라 몰라.
아니야, 몰라.
삐졌대라고? 잡았는데 둘?
삐설때래 삐설때 삐설때 삐설때래 삐설때 삐설때 삐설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B롱 갈게. 오케이. B롱 빠지는 거 볼게. 삐쇼딘 삐쇼딘 삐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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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쇼. 느낌 있잖아. AK로는 질 수가 없지. 아 나는 왜 UAR 이런 거보다 왜 AK를 더 잘 쓰지?
너 고인물이구나.
어 나 고인물이야. 좀 오래 해먹었지. 빼봐. 와리 피했다. 와 근데 이거 총 너무 사기인데? 달방 필. 달방 다운. 야 이 총 너무 나이스.
삐꾸스나 다운.
얘 홀 하나 있었어.
삐롱 하나 더. 삐롱.
B롱 빼봐 빼봐.
핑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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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50.
잡아줄게 잡아줄게 잡아줄게.
핑컨 P50.
근데 핑건 그대로 오지 마봐 오지 마봐. 야 이거 말이 돼? 이 신우시 해봐. 총이 말이 돼? 못할 수가 없는 총인데요? 얘 방패야 형들.
아 씨발. 아니.